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자, 오늘은 물입니다. 여러분이 없어서는 안 될, 우리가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물입니다. 인체, 인체 칠십 퍼센트인가요? 칠십 퍼센트? 인체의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물을 먹었을 때는 상관이 없죠. 우리가 먹는 물 중에 대부분은 수돗물. 이건 정화장치를 걸, 걸친 거죠. 정화라는 건 어떠한 기생충이나 세균 이런 걸 갖다 막기 위해서 약품 처리를 한 걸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대표적인 걸 수돗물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지하수가 있고, 그리고 하천, 개울, 개울물이 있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은, 어, 수돗물과 지하수, 그 다음에 개울물, 이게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의미하는 거죠. 산에서 내려오는 물. 자, 하천, 하천 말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여기서, 어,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는 거죠. 이 물 속에 무언가를 첨가합니다. 첨가. 물만 먹다 보니까, 물만 먹다 보니까 맛이라는 게 없거든요. 이 물들은 모두가 맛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무미라 합니다. 어떠한 맛도 첨가되지 않은 물. 이게 진이거든요. 진짜 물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물을 먹다 보니까 사람들이 뭔가 좀 싱겁고, 아, 이왕 먹는 거 뭔가 좀 좋았으면 좋겠다. 내 몸에 좀 좋은 어떤 일들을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기다 차라는 말을 씁니다. 뭐 차는, 차는 굉장히 많죠. 우리가 흔하게 먹는, 먹는 것들, 뭐 녹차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주주주주 있는데 굉장히 많은 차를 먹게, 먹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나 이들 자체가, 이 자체가 독이라는 건 알고 계시냐는 거죠. 이들 홀로 있을 때는, 어떠한 차든 홀로 있을 때는 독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이 차가 내 몸으로 들어왔을 때, 몸으로 흡입이 됐을 때는 이게 사람에 따라서는 영양분도 될 수 있고 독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빼빼하게 마른 사람들, 좀 몸이 말랐다, 우리가 볼 때는 어 이렇게 말랐어 라고 얘기하고, 뭐 장작이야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런 분들한테 이뇨작용이 들어가는, 이뇨작용, 쉽게 말하면 소변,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런 차를 마시게 되면 몸에 문제가 커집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냥 물을 먹어야만 우리한테 쉽게 말하면 음식이 되는 거죠. 일반 물들을 그냥 먹어야만 우리한테 음식이 되고, 이게 내 몸을 윤하게 해줍니다. 윤택하게 해준다 그 말이죠. 그러나 그 안에 무언가를 첨가하면 무언가가 집어넣는다는 거죠. 어떠한 맛을, 어떠한 맛을 집어넣게 되면 이 그 안에 들어간 어떠한 성질로 인해서 우리 몸이 전혀 다른 반응을 일으키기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어 헛개, 제가 헛개, 헛개나무를 받았습니다. 이 헛개나무를 받은 건 이유가 있어서 받았습니다. 이제 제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헛개나무라는 건 약성이 있습니다. 이 약성이 어떠한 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먹지 말아야 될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무조건 무조건 좋다고 먹게 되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 쉽게 말하면 입이 마른다든지 자, 입이 마른다 무슨 얘기예요? 계속해서 물을 땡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입이 마른다는 건 무언가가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예요. 헛개나무를 아 좋대 좋다고 하니까 물 대신 주구장창 계속 먹게 되면 대표적인 어떤 현상 중에 입이 마르는 증상이 생깁니다. 헛개나무의 약성은 간으로 갑니다. 간. 간으로 가서 우리의 간의 어떠한 병이나 이런 걸 치료해 주기도 되고, 치료해 주고 그 다음에 좀 윤하게 해주죠. 그 얘기는 약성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한다 이 얘기가 됩니다. 근데 이 물을 간에 이상이 없는 사람이 계속해서 먹어대게 되면 입이 마르는 증상이 일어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병이 생긴다 이 얘기입니다. 내 간을 좋게 하기 위해서 헛개나무를 먹었는데 그 헛개나무를 먹은 것으로 인해서 입이 마른다? 그러면 병이 생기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거는 무슨 얘기냐? 약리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오행상 목기에 속합니다. 간은 오행상 목기에 속하는데 간의 <clears throat> 상대가 담입니다. 그래서 간담을 우리는 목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이 헛개나무를 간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계속해서 먹게 되면 담의 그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담은 심장과 상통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심장과 담은 서로 통한다 이 얘기예요. 서로 통해서 간의 담이 심의 열을 낮춰줍니다. 그래서 심장이 열받는 걸 가라앉혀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나 이 헛개나무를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이 계속해서 이 헛개나무 차, 헛개나무 차를 계속해서 마신다면 결과적으로는 담이 그 문제성을 일으키고 심장과 상통을 하지 못하면서 입이 마르는 증상이 생기고, 그 얘기는 간의 열을 낮추지 못한다 이런 결과가 오는 거죠. 즉 정상인 사람이 정상인 사람이 헛개나무를 계속해서 먹 헛개나무 차를 계속해서 먹게 되면 병이 생긴다 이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 목적이라는 거죠.
차를 마실 때는, 차를 마실 때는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목적이 있어야 되고 기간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언제까지 마시겠다, 이런 기간. 쉽게, 쉽게 말씀드린다면 목적은 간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차, 헛개나무를 차로서 마신다면 이렇게 되죠. 헛개나무를 차로서 마신다면 목적, 간이 문제가 있어야 합니다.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간이 정상인 사람한테는 쥐약이다, 이 얘기가 됩니다. 기간이 있어야 됩니다. 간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 내가 언제까지라는 기간이 있어야 돼요. 언제까지 또는 예를 들어서 뭐 하루에 한 잔? 이러한, 이러한 어떤 기간이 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무조건 먹어대 버리면 결과적으로는 간이 정상화되지 못하고 오히려 그 기운은 곤두박질 치고 그걸로 인해서 담은 문제가 되고 그 담으로 인해서 심장의 열은 끌어올릴 것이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모든 차, 차라고 하는 모든 종류는 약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떠한 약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약성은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되고 기간이 있어야 된다. 주구장창 계속 먹어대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마시고 있는 차, 여러분이 마시고 있는 차 모두 버려라. 제가 헛개나무를 얘기했다고 해서 헛개나무 하나뿐인가요? 녹차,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죠. 결명자, 이것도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몸을 냉하게 한다. 결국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은 몸을 냉하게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좋을 일이 있겠어요? 자, 몸에 열이 있는 사람은 기능, 기능입니다. 기능. 어떠한 기능으로 인해서 열이 발생되는 거죠.
어떠한 내 몸의 기능이 정지했거나 멈췄거나 해서 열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럴 때 순간적으로 녹차나 결명자차를 먹어서 몸을 좀 시원하게 해주는 건 상관이 없겠죠. 그러나 계속해서 꾸준히 먹게 되면 이거는 병하고 바로 직결됩니다. <coughs> 단지 아, 제가 헛개나무를 최근에 받은 이유는 병자를 위해서 받았습니다. 병자를 위해서 받았고, 그 병자를 위해서 헛개나무를 받았기 때문에 그걸 예를 든 것 뿐입니다. 자, 차 문화는 어느, 어느 나라에서 가장 발달이 됐죠? 차는 중국입니다. 차 문화는 중국이 발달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물입니다. 중국의 차 문화가 발달된 이유는, 발달 이유는 바로 물 때문이에요. 그 얘기는 물, 물이 탁하다. 물이 문제가 있다 이 얘기예요. 중국 측이 차 문화가, 중국 측이 차 문화가 발달한 이유는 물에 문제가 있다 이, 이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탁하다 그런 말이죠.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물이 좋다 이 얘기가 됩니다. 자, 우리나라의 물이 좋은데 여기에다가 탁하게 만든다 이, 이 얘기는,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물이 좋은 우리나라에서는 차를, 어떠한 차를 집어넣는다는 건 물을 탁하게 만든다 이 얘기예요. 이 탁한 물을 결국은 내 몸이 흡수한다 그 얘기가 됩니다. 그럼 결과는 뭐죠? 병이 생깁니다. 중국에서는 물이 깨끗하지 않고 좋지 않기 때문에 차라는 문화가 발생을 한 겁니다. 즉 끓여서 먹는 게 오히려 득이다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중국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그 물을 끓여서 먹을 때 이왕 끓여 먹는 거 뭔가 맛도 좀 있고 건강에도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다 해서 차를 선호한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차가 발달이 된 겁니다. 발달이 됐지만 그 이유는 물이 탁하기 때문이다 이 얘기예요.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한국은 물이 좋습니다. 물이 좋은데 여기에다가 차를 넣는다는 건, 어떠한 차를 넣는다는 건 결국 그 차, 물이 그 물을 탁하게 만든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 물을 탁하게 만들면 결국 이 탁한 물은 우리 몸이 흡수를 하고 그건 곧 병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차를, 차를 마시고 싶으신 분은 그 차의 특성, 특성을 먼저 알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차다, 열하다. 이게, 이게 대표적이죠. 왜? 우리의 몸은 이 두 가지로 모든 게 정해집니다. 자, 차다, 수의 기운이다. 열하다, 화의 기운이다. 화수가 우리 몸을 이루는 대표적인 기운입니다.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 목화토금수 중에 목화토금수 중에 가장 중시하는 건 화와 수의 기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대표적인 기운이다. 그리고 나머지 목의 기운은 도울 뿐입니다. 토의 기운도 도울 뿐이고 금의 기운도 화수를 돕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모든 목화토금수의 가장 기본적인 건 화와 수 두 개, 두 개의 기운이 가장 기본적입니다. 이건 인간의 몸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외에 목토금은 화수가, 화수가 제 역할을 하게 도와주거나 빼주거나 더해주거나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차를 마신다 그러면 이게 이 차의 성분이 찬지 아니면 열한지 이게 먼저입니다. 이걸 구분을 하고, 쉽게 말하면 몸이, 몸이 열하면 차가운 차를 조금 드시면 좋겠죠. 그런다고 해서 계속해서 먹게 되면 냉하게 됩니다. 자, 몸이 차다면, 몸이 차다면 약간 열한 기운에 차를 조금 마셔주는 건 좋겠죠. 그런다고 해서 하루 종일 먹어서 좋을 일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물을 석 잔을 마신다면 한 잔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러분 몸이 안 좋아지는 이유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현재 지금의, 지금의 상황으로는 여러분 몸이 가장 안 좋아지는 첫 번째 이유는 농약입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 문제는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이 마시는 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약으로 인해서 여러분 몸은 문제시화 되고 있는데 그걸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즐겨 마시는 물, 이건 이 물이라는 건 차를 의미합니다. 차. 그냥 일반 물은 아닙니다. 차를 말하는 거예요. 마시는 물 이게 아니고 마시는 차, 이것에 의해서 여러분 몸은 병이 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의하시라, 그 얘기하는 겁니다. 물을 먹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으나 그 물에 무언가 희석해서 먹는 건 조심하셔라. 약성이 강한 건 약성이 강하다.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 치명적이다. 약성이 강하다, 치명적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근데 내 몸이 어디가 안 좋으면 일시적으로 또는 부분적으로 어떠한 그 약성을 가지고 있는 차를 마시는 게 좋겠지만 끝도 없이 한도 없이 계속해서 그 차를 마시게 되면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성이 강하면 치명적이다. 이건 반드시 기억하시고, 제일 우리가 지금 문제가 되는 건 농약입니다. 농약. 여러분은 여러분이 드시는 거에 농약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죠. 네가 먹는 것은 농약이 들어가 있겠지만 내가 먹는 것은 농약이 없다, 이렇게 뇌에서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참 무지하면 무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농약. 이 대표적인 게 어디죠? 이 대표적인 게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이 대표적인 농약의 농산물이 전라북도 장수의 장수 사과입니다. 대표적입니다. 이게 자기네들이 먹는 건 농약을 사 내지 오 회 정도 칩니다. 그러나 소비자에게 가는 것은 사십 번 이상을 칩니다. 굉장히 무서운 일들을 여러분들은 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농약 조심하셔야 된다. 여러분이 먹는 모든 농산물에는 농약이 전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지독한 건 전라북도 장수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마시는 차, 마시는 차에 의해서 여러분의 몸은 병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약성이 강할수록, 자, 거꾸로 얘기하면 몸이 안 좋을수록 정확하게 그 차를, 맞는 차를 내가 흡-, 흡입을 한다면 약성이 강하기 때문에 몸이 엄청나게 회복성이 빠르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말도 안 되는 엄한 소리를 듣고 만병통치약처럼 이렇게 방송하는 걸 듣고 만약에 그 차를 잘못 마시게 되면 몸에 치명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걸 보고 옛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르는 것이 차라리 모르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차라리 모른다면 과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무슨 얘기죠? 모르는 것이 더 낫다. 야, 이, 이 열매는 어디에 굉장히 좋다라고 그 단순한 하나 가지고 그 염, 음, 음식이나 열매를 섭취할 경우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좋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이게 좋은 열매야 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열매야 라고 한다면 일정량 먹고 일정량 안 먹겠죠. 그러나 사람의 뇌라는 게 이 무지하고 무식하기 때문에 이게 몸에 좋다라고 생각되면 무조건 먹어야 된다는 거죠. 기준치 이상을 먹어대기 때문에 문제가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이 먹는 전라북도 장수의 농산물은 농약 덩어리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분비에서 작용을 하고 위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바보들이 전부 다 그걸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장수사과는 피엘에스법에 걸려서 벌금까지 물은 사과입니다. 근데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이 없다라는 게 이게 더 큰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이 마시는 물 조심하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